안녕하세요. Clay Factory입니다. 오늘은 인사이드아웃 추억 할머니를 만들 겁니다. 얼굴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약간 처진 모양의 볼살을 붙여주고 물을 이용해 다듬어줍니다. 물을 발라주면 경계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때문에 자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추억 할머니가 너무 짧게 나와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추억 할머니가 너무 귀엽게 나와서 다음 영화에서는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웃고 있는 눈 모양과 속눈썹도 붙여주고 입을 표현해줍니다. 머리카락을 붙일 건데 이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동그랗게 말아서 붙여야 되는데 생각처럼 잘 안돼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틀을 만들어서 동그랗게 말아주고 접착제로 고정하는 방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엄청 지루한 작업이었죠. 여러 개 만들어서 하나씩 붙여줍니다. 대충 붙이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나름 모양을 생각하며 계획적으로 붙이고 있는 겁니다. 할머니의 풍성한 머리 완성입니다. 할머니 몸을 만들고 옷을 표현해줍니다. 다른 캐릭터에 비해 만들기가 너무 쉽죠. 입고 있던 스웨터에 체크무늬도 만들고 길이를 맞춰 잘라주고 붙여줍니다. 작고 아담한 발도 붙여주고 간단하게 옷의 무늬도 표현해줍니다. 손에 들고 있는 컵은 볼펜 뚜껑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컵을 들고 있는 모습인데 잘 된 것 같죠? 머리를 붙여주고 할머니가 쓰고 있던 멋진 안경은 레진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볼터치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